이 세상, 이 시기에, 이 시국에, 이 나라에서 그 정도 살면 다 잘 살고 있는 거야. 어, 너무 좋아. 이 정도 돼야지. 왜? 좀.
히터 틀면 다 금방 말라요.
아니, 또 틀어. 좀, 나도 좀 발 좀 씻고 까불니까. 한 명씩 까볼까?
뭘까?
아, 에휴.
어,
음, 고급집이야? 진짜 되게 고급지게 해놨네. 어, 이렇게 그릇이 또.
응, 진짜 꽃 모양으로. 찜밥이는 못 참지. 찜밥이야, 이게?
음. 음. 된장이 검은 거지?
아니.
정말 희한하다. 아, 지금 오늘부터 이제 눈비가 엄청 예상이 되는데, 저희가 있는 곳은 어, 칠 번 국도 라인에 있는 삼척입니다. 삼척에는 사실 맛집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와, 진짜 삼척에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여기 로컬에서는 되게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원래 되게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여기가 삼척 감나무집이란 지, 집인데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생선부터 뭐 육류부터 시작해서, 근데 가격 만 이천 원이거든요, 일 인. 야, 근데 진짜 맛있어. 음식들이 다 맛있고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 점심시간에는 줄 서야 돼요. 점심시간 줄 서야 되니까 그거 피하셔서 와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지금 사실 거의 폭설 수준이에요. 근데 지금 뒤에 따라오던 차들 그리고 앞에 가던 차들은 다 지금 체인, 체인 연결하려고 차를 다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 뭐 대설주의보를 내리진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눈이 엄청나게 내린 거예요. 근데 지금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 지금 차를 세워놓고 체인을 채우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오라이언 같은 경우 제가 자꾸 팔불출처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륜 캠핑카에다가 사실 복륜에 또 무거운 짐까지 싣고 가니까 정말 끄떡 없어요. 지금 올라가는 차들은 다 트럭들 아니면 지금 사륜인데도 사륜도 지금 막 거의 나자빠지는, 나자빠지고 있어요. 아, 정말 좋다. 진짜 좋다.
와, 지금 여기 저희가 정동진 쪽에 와 있거든요. 와, 눈 진짜 살벌하게 내립니다. 살벌하게. 진짜 최고다 오늘. 우, 또 이렇게 평일날 또 이렇게 칠 번 국도 따라서 올라가는 여행도 참 낭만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참 낭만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뭐래? 전원.
음. 어? 어. 아.
진짜. 엄마랑 쓰고 와.
아니, 난 안 쓸래.
와. 와, 손 시려, 씨. 만들어. 샤코.
비. 아빠, 아빠 하지 마, 이제. 내가 혼자 했어. 어?
어?
우리가 제일 크다.
아, 왜, 왜 이러지?
하지 마.
같이 가?
아니, 내가 얼른 갔다 올게.
따로 예약은 안 했는데 구입 가능할까요?
지금 취소는 풀려서 육십 조각이랑 도시락 기장 가능하세요.
아, 아, 그래요?
아, 파도 봐봐.
눈이 엄청난다, 엄청나.
파도 봐, 파도.
어, 바닷가 가보자. 지금 여기는 강릉 사천해변입니다. 사천해변. 와, 저도 이런 광경을 처음 봐요. 야, 진짜 멋있다.
실내 온도 이십일 도 맞췄고 습도 사십사 퍼센트. 실내 온도 뭐야? 십삼 도야?
전체 불 켜줘.
어, 우리 너무 춥게 산다.
그리고 옷 거는 거 걸어줘.
자, 자, 소등하고 지금 적산계는 얼마야? 천이백 암페어 그대로 있고.
옷걸이가 더 필요하네.
이 캠핑카에 진짜 이 옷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진짜 엄청나게 커. 겨울엔 특히.
진짜. 이 외투 보관은 옷장이 진짜 있어야 돼.
음, 음.
뭔 소린데?
지우 좋아하는 거.
내가 내가.
우리가 동해 강릉 오면 또 항상 우리가 먹는 집이 있지.
응.
음.
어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운 좋게 취소분이 있어서 미리 예약을 해야 살 수 있는.
맞아. 음.
맛있겠다.
와우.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먹나? 두부야? 아니, 떡이야.
음?
기다려. 응.
음.
고마워.
음. 음. 요 빵이 뭐라고, 요 떡이 뭐라고, 어, 예약제입니다, 무조건. 요 동해기정은 전화를 하신 다음에 무조건 예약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근데 저희는 오늘 운 좋게 눈이 엄청나게 왔잖아요. 폭설이어갖고 운 좋게 도시락 이용이 두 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그거 다 쓸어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꼭 한번 그냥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 이게 도시락용으로 이렇게 삼백 그램 박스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 두, 두 판 샀습니다. 오늘 두 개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
열 조.
음, 이거 두 판, 한, 한 판에 열 조각씩 들어있대요. 삼백 그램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동해 기정. 그리고 저희는 도시락용으로 두 판 남아서 뭐 선택지가 없었어요. 요거밖에 없어갖고. 갖고.
응, 이거랑 육십 개.
음, 음.
육십 개 너무 많잖아.
그래서 육십 개짜리랑 요거 두 박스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 요거 샀습니다. 꼭 추천합니다. 드셔보세요. 안 드셔보신 분들은. 근데 워낙, 예, 여자분들은 다 웬만한 분은 아실 거예요. 그지?
인스타.
음.
어, 자기야. 자기야.
왜?
미안해. 불 안 끄고 왔어.
내가 아까 이거 물 누구 거야? 새 거 자기야.
내 거.
둘 다 자기 거야? 물이 몇 개야?
나, 나 또 다 먹은 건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물.
날 좀 가만히 냅둬!
아, 물 저거 두 개 누구 거냐고. 응?
<laughs> 나 이렇게
내 거라고. 어, 어 이거 꺼야지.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 저희, 제가 레지나님하고 커피를 일 년 반 동안 끊었다가 제주도 가고 커피를 다시 마시기 시작했어요. 오늘 두 잔 때려 먹었더니 날밤 까게 생겼네 이거. 와. 아, 이거 새벽에 이거 야식은 못 참지 이거. 와, 이거 묵은지 미쳤다 이거.
응.
어, 너무 맛있다. 자꾸 손이 가는 맛이야.
세 명 자리가 없네.
자기도 정신 먹어.
조금 더 사야지.
제 정신 먹어.
같은
어, 그래. 정식.
응.
그거 그거 피씨로도 돼요.
네. 네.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여기는 이제 양양에 있는 곳인데요. 아, 이름은 이제 피노키오 돈가스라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뭐 관광객들을 위주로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동네 로컬 현지인 분들 진짜 맛집이에요. 여기 점심 때는 사실 어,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점심시간을 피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뭐 흔한 그 경양식 돈가스예요. 예, 근데 맛있습니다. 음, 맛있고 어, 바로바로 튀겨내는 이제 돈가스 그 맛이 진짜 좋아요. 여기는 오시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정식 먹었는데 양이 되게 많아요. 음, 양이 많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드시면 됩니다. 한번 지나가다가 들릴 일이 있으시면 한 번쯤 들리셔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이번에 또 우연치 않게 강원도 쪽으로 와서 또 저희가 정말 이번 연도에 처음 경험해보는 이 폭설 또 경험해봤습니다. 너무 기분 좋게 또 아름다운 또 이 경치를 보면서 잘 지내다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 저희가 그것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 제가 지금은 어 좀 말씀하기가 조금 말씀드리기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예, 그래서 아, 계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 꼭 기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또 어, 이렇게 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마지막 추위, 꽃샘추위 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곳저곳 이렇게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와. 사고 한번 치자, 윤희야. 어?
한 방에?
어?
한 방에 가.
한 방에 가. 깜짝 놀랐네. 샤워실도 그냥 이런 거 또 뿌길 뻔했네.
어. 아니, 위에 걸려, 걸려 있어. 어. 이거 그냥 계약해야 될 뻔했네.
아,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응. 어때? 세 명이서 잘 수 있겠지?
아, 충분해.
그치?
커피 가는.
어.
그 애들이 막, 아, 진짜 괜찮아.
어, 진짜.
김지우 너무 어, 까는가? 아, 너무... 근데 햇기창 있는 게 진짜 장난 아니다.
음, 너무 좋다.
진짜.
나는 왜 맥스팬만 계속 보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햇기창, 이렇게 원래 유럽 애들은 햇기창을 많이 선호하더라고.
음,
그리고 이렇게
어. 의자 접고 내려야 될걸?
아, 어, 원래 접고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서 어, 잘 수 있는 거지.
넓다, 넓어. 어.
짜라라라. 괜찮지?
진짜 다 실리겠네.
어, 요소수자는 여기 있고.
와, 너무 좋다.